자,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이 매직에 됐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6월 3일날 보시면 이날, 이날 거래당은 절대 개인이 못 만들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재단, 트랙들이 만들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근데 지금 저한테 이트력별 매집 일정이 있습니다. 제가 방금 다 확인하고 왔고요. 무조건 다시 올라갑니다. 제가 급등하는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제가 급등하는 날짜랑 그리고 시간, 매일 오전 6시에 문자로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히든코인 받고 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거긴 해요 지금 감사하다는 문자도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혼자 몇명하시는 분들하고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어떻게 하실지 모르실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이 타이밍에 2차 급등하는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세력들 진입해서 곧 올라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아직도 제 히든코인 신청 안 하신 분들도 얼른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시면 제가 올라가는 날짜랑 시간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혼자서 마음대로 매매하시면 무조건 손해보니까 절대 그런 행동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매직에든에 대한 고급 정보를 전부 다 무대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이게 영상으로는 다못 보내요 만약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영상으로 찍어서 보낸다 그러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가 되면 그거는 고급 정보가 아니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100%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선발 써서 문자 주시고요. 저만 따로만 오시면 누가 됐든 간에 전부 수익 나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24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1월 4일에 팀 따로 종목에 매수가 2 0 0 50원 부분 그리고 수익률은 165% 이상 수익시 자율 매도 하시라고 제가 말씀 드렸었는데 봉셨죠 저만 따라오시면 진짜 생각없이 매수 버튼만 누르셔도 165% 이상의 수익은 보시니까 저만 그고 따라오시면 되시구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만에 170% 넘는 폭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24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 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분한분 답변 한분 드리면서 이시력들 매진내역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6프로 에 히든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5434-6169 번으로 숫자 3번 보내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1번 2번 4번 5번 6번 이런 번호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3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분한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이 세트들 매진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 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으니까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6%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30% 28% 43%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 달러 같이 170% 가까이 수익 낼수 있는 코인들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3번 보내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근데 숫자 3번 말고 다른 번호 주시면 은 제가 안 알려드려요 무조건 3번으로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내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제가 최소 1000% 이상 오를 코인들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만 보내주셔야 돼요 무조건 숫자 3번만 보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업비트 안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1000% 이상 올라갈 코인들 다 알려드릴게요 이게 새롭들 작전 내용을 안에 있는 코인들이라서요. 무조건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문자로 대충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셔도 최소 1,000% 이상은 받들쓸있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절대 아무나 안 드리고, 무조건 구독자여야지. 제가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세롭들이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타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전부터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세우며 거래대금이 또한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사형 추세로 완벽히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100% 1000% 확률로 지금 쪽등세를 보일 수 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이 트럼프라는 재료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구글 쪽과 비밀리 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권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그로 인해 앞전 주가를 다지며 매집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1차 목표가로 지금 8 5 0 0 2차 목표가로 제가 다넘컨대5200% 이상은 무조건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똑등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테니깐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기회. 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 5434 6 6 6 9번으로 자, 3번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숫자 3번 숫자 3번만 문자 주시고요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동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을 안에서 코인 명을 오픈 해 버리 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나도다 들어와 버리 게되 겠죠？그러면 이만큼 의 상승세 를 보이 는데 더욱더 시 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 고, 또 최종적 으로 제가 원하 는 목표 가 까지 보다 못할 가능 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 하고, 그리고 사랑 해주 시는 우리 여러분 들, 특히 구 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우리 여러분 들 한정 으로 공유 해드 리고 있 으니까요. 여기 보이시 는제 번호 010-5434-6669번 으로 3번 이라고 보내 주 시면 되겠 습니다. 감사 합니다.